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엠아이의 서유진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야외 촬영을 또 시도해봤습니다. 가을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또 여러분한테 또 이런 좋은 날씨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네, 오늘 외부로 나와봤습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불긴 하지만 <laughs> 네, 오늘 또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이제 지금이 일 년 목회 계획, 일 년 교육 계획을 이제 세우는 때잖아요. 이 일 년 교육 계획, 목회 계획 안에, 어, 제자 훈련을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항상 제자 훈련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하시는데 제자 훈련을 막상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어, 막상 이거를 실행하는 것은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아서 오늘 우리 최병하 목사님을 모시고 <laughs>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목사님, 일 년 목회 계획, 교육 계획 세울 때, 어, 좀 팁 같은 거 있으시면 먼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일 년이라는 시간을 좀 나눠서 계획을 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기본적으로 뭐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네, 뭐 그런 식으로 나눠도 되고, 아니면 뭐, 어, 여름 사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여름 수련회와 그런 걸 먼저 세팅을 하고, 그 전과 후, 그리고 이제 내년 후반기 계획, 이렇게 여름 사역을 중심에 두고 계획을 짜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삼 개월 단위로. 네. 음. 음.
아니면 양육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일 단계 양육, 이 단계 양육, 뭐 삼 단계 양육해서 상반기에 몇 번, 후반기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양육의 일정을 짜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역들을 배치하는 것도
행사를 그 다음에 배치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절기 행사는 뭐 매년 고정되어져 있으니까 그거는 기본적인 세팅 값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음. 음. 아, 지금 되게 속사포처럼 <laughs> 그간의 <laughs> 노하우를 다 알려주셨는데.
네, 한 이십 년 사역하면 뭐 대충 그려지니까.
<laughs> 아유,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딱 간단하게 열두 달을 사로 나눠서 분기별로 사역 계획을 세울 거냐, 아니면 그 여름 사역을 좀 강화해서 여름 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사역을 편성할 거냐, 어, 뭐 등등의 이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저는 이제 제자 훈련을 할 때 제일 고민되시는 게 기존의 교회에서 해오시던 행사나 프로그램들이 있는 상황에서 제자 훈련을 하나 더 추가하는 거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역이 줄지가 않아. 뭐 담임 목회자면은 뭐 유두리 있게 하실 텐데 부목사님, 부목사이신 경우에는 하던 거는 그대로 하면서 제자 훈련을 또 추가해야 되는 것 때문에 사실은 엄두를 못 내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
그래서 좀 많은 부분에서 필요는 느끼지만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우리 최 목사님이 나눠 말씀해 주신 대로 내가 어떤, 어, 기준을 가지고 일 년을 구분해 볼 거냐라는 거를 당연해 보이지만 한 번 더 좀 펼쳐놓고 구분해 보면 좋겠다. 그러다 보면 이제 짜투리 시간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든 아니면, 어, 내가 했던 사역들 중에 뭐 이름은 다르지만 특성은 거의 유사한 좀 반복되는 사역들이 있다면 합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좀 조정을 통해서 전체를 보면서 조정을 하고 그 안에 틈새가 난다면 그 틈새에 제자 훈련을 꼭 한 번은 녹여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지금 세대는 제가 볼 때는 예배와 프로그램에 익숙한 세대지 제자 훈련에 익숙한 세대는 아닌 것 같아요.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초반에는 제자 훈련이 되게 당연하게 진행이 됐지만 지금은 뭐 이천십 년이나 이천이십 년대 들어와서는 사실은 제자 훈련은 특별한 어떤 교회나 어느 정도의 규모가 있는 교회 외에는 사실 거의 적용이 안 되고 대체로는 다 행사나 프로그램 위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배워가고 제자로서의 삶을 고민할 수 있는 경험 자체가 없기 때문에 내가 왜 제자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조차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많은 부분 동의하고요. 사실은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 사실 이 질문으로부터 일 년 계획이 시작되면 참 좋은데, 당장 이제 해야 될 행사들이 잡혀 있고, 또 쉽게 말하면 이제 위에서 정해진, 당회에서 정해진 일 년 연간표가 내려오잖아요.
음. 음.
그럼 거기에서 사실 피해서 사역을 세팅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 뭐 한 달에 한 번은 이제 뭐 어른 예배 올라가야 되고, 아니면 행사 동원되는 뭐 일들도 있고 하다 보면, 사실, 어, 한 십 년 정도 사역하신 분들, 그러니까 십 년이 안 된 분들은 그럴 여유도 잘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다른 걸 신경 쓴다는 게 좀 쉽지 않은 것 같고, 기본적인 주어진 사역만 해도 감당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 사역의 자리가 아닌가.
음. 음.
근데 이제 좀 해보다 보면 아, 내가 계속 이런 사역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진짜 뭔가 의미 있는 사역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 이제 양육이나 제자 훈련에 대한 이제 고민이 시작이 될 텐데, 그 시작을 하게 되고 나면 사실 이제 손쓰기가 거쳐야 될 단계와 또 이제 여러 가지 재정적인 또 행정적인 것들 보이니까 엄두가 안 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이제 틈새를 노려서 한번 꼭 이제 한번 경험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보통 한 달 정도 딱 틈이 난다라고 하면, 네, 한 달 가지고 뭐 하냐. 그냥, 그냥 조금 여유 있는 한 달을 <laughs> 보내야지. 우리가 이렇게 타협할 때가 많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개척을 했지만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제자 훈련의 경험, 소그룹 운영의 경험이 없이 담임 목회를 하는 거는 너무너무 힘들구나라는 거를 이제 느끼시는 거죠. 담임 목회를 가시면 느끼는 거죠. 근데 부목회자 시절에는 그거에 대한 막 절박함은 없어요. 예, 왜냐하면 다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팅된 인프라 안에서 그냥 내 할 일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어, 담임 목회나 개척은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목회자이면서도 제자훈련이나 소그룹 운영에 대해서 사실 경험해보지 못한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에게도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을 봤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꼭, 어, 한 달밖에 틈새가 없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두 달 아니면 뭐 한 이월쯤에 한 번 났다가 한 유월쯤에 한 번 났다가 <laughs> 뭐 시월쯤에 한 번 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일 년 중에 막 듬성듬성 듬성 나더라도 그 한 달 단위로 뭔가 제자 훈련을 시도해 보시고 계속해서 그 안에서 좀 말씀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키워내는 훈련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처음부터 커리큘럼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위해서 사실은 교재라는 게 필요한 건데요. 어, 뭐 여러 가지 교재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여러 가지 교재들 중에서 뭐 다양한 교재들, 뭐 목사님과 제가 사용해봤던 교재만 해도 거의 백여 권이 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좀 티칭 중심의 교재도 좋지만 티칭 중심의 교재는 한 달 단위로 끊어서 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체 분량을 다 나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 스토리를 중심으로 하는 성경 공부 교재들을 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서, 어, 로드앤로드 미니스트리의 새로운 제자훈련 시리즈를 만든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께서 그 교재를 좀 활용해 보시면 한 달 단위로 끊어서 하실 수 있는 제자 훈련을 좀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 영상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목사님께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팁 얘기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어, 제자훈련이나 양육은 어, 리더십들에게는 절실한 과정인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신앙생활을 하겠다 하면 사실 주일 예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할 수 있겠지만, 교회를 이끌어가고 공동체를 살리고 뭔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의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제자훈련이나 양육을 통해서 길러지지 않으면 그 역할을 감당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목회자 혼자서 모든 걸 다 한다는 것도 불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리더십들을 세울 필요가 있는데, 그들을 위한, 어, 교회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분명히 고민해야 될 텐데, 저는 그게 제자훈련과 양육의 과정이다. 또 이 과정을 잘 해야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당장은 행사를 하고 끝나면 되는데, 그렇다면 내년에 이 사람들이 또 여기에서 섬기고 함께 교회 공동체를 책임질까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당장에 눈에 보이는 사역만을 위한 사역이 아니라 다음 세대 또 다음 내년 미래를 생각하면서 공동체를 세워갈 때에는 반드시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어, 어쨌든 목회계획, 교육계획 세우시는 때여서 많은 고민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 어, 늘 하던 거 하면 편하지만 그 익숙함을 좀 내려놓고, 어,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를 좀 바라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꼭 해야 하시는 사역을, 제자훈련을 해보시는 이 사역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 교재도 너무너무 강추드리고요. 또 특별히 저희 새로운 제자훈련 시리즈를 가지고 일 년 목회 계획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 또 그런 관련한 거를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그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